역세권 청년 임대주택으로 서울 곳곳에서 갈등이 빈번합니다. 최근 노원구에서도 초등학교 바로 앞에 23층짜리 청년주택 건립이 확정되면서 학부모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승준 기자입니다.
수락산역 인근에 위치한 역세권 청년주택 부지입니다. 서울시는 심의를 거쳐 지난 21일 주택 건립을 최종 승인했습니다. 문제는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다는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학교와 청년주택 부지 간의 거리는 차선 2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사업 계획이 접수되고부터 학부모들의 반발이 시작됐습니다. 공사가 시작되면 먼지와 소음 피해는 물론 학생들의 통행도 위험해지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이들이 다니는 통학로, 또 학교에서의 그런 통학할 때의 문제와 또 학교에서 공부하는 거 이런 것들, 소음, 분진, 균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걱정이 돼서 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서울시가 진행한 심의 내용이 부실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전조사에서 코로나19 때문에 줄어든 통행량을 그대로 반영했으며 보행 안전에 대한 조치도 미흡하다는 주장입니다.
달랑 그냥 방지턱 2개 해주는 것과 그리고 U자 블럭을 해준다는 것, 그리고 뭐 저게 막 울퉁불퉁한 도로처럼 파쇄석을 깔아준다는 것, 그게 보안 대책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도 이걸로 승인을 내주고 이걸로 다 심의 결과를 다 완성을 마무리를 졌다는 것 자체도 저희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수락산 역세권 청년주택은 23층 규모의 총 443세대가 들어섭니다. 학부모들과 인근 주민들의 반발이 심한 가운데 시행사 측에선 사업 계획 승인 후 2년 이내에 착공을 진행해야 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